안녕하세요. 세바시 스피치 10기 김윤태입니다. 잠시만요. 우리 이제 그만해요. 나 더 이상 못하겠어요. 과반수 이상만 찬성하면 그만둘 수 있대요. 9명만 찬성하면 여기서 나갈 수 있어요. 나랑 같이 나가고 싶은 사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실래요? 당신들이 사람이야. 이 미친 짓을 계속하겠다고 저 돈 때문에. 당신들은 이 안에서 제일 친했던 사람들을 죽였잖아. 저 돈 때문에. <laughs> 그때 그 촬영장의 그 느낌이 찾아오는 것 같아갖고 좀 울컥하네요. 안녕하세요. 오징어 게임 1편에서 69번으로 출연했었던 배우 김윤태입니다. 저는 오늘 수많은 오디션장에서 겪었던 경험 중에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오랜 배우 생활 동안 참 많은 오디션을 봤었고 꽤 합격도 했었어요. 그래서 저 자신을 너무 믿었던 걸까요? 한번 오디션 중에 제가 생각해도 제 마음에 쏙 들게 연기를 했었고 진행하는 쪽에서도 아, 배우님 연기가 너무 좋습니다. 더 이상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래요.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아, 예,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면서 남아있는 연기를 끝까지 하지 않고 거기서 정리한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자신감이 넘쳤던 거겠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제가 오디션 봤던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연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닌 다른 배우가 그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죠. 저는 다짐을 합니다. 앞으로는 좋다, 충분하다 해도 내가 준비한 연기는 끝까지 하고 나오겠다고요. 그렇게 다시 바쁘게 연기자 생활을 이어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서서히 일이 줄기 시작합니다. 들어오는 배역은 점점 작아지고 저는 때론 자존심이 상해서 거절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아예 일이 아예 안 들어오죠. 그래, 차라리 이럴 바에는 당분간 다른 일을 해보자는 마음으로 배달 일을 합니다. 그렇게 방송이나 영화를 못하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고 저는 점점 더 조급해지죠. 아, 이 바닥에서 나는 이렇게 끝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때쯤 정말 금쪽 같은 오디션 기회가 찾아옵니다. 뭐 너무 뻔한 얘기 같지만은 정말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디션 당일 지정 연기 2개와 자유 연기 하나를 해야 합니다. 제가 받은 지정 연기는 뭐 굉장히 날카롭고 센 캐릭터였어요. 열심히 연습해서 그런지 다행히 잘 넘어간 것 같았습니다. 드디어 자유 연기만 하면 돼요. 저는 호흡을 가다듬고 딱 이제 연기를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선배님 그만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래요. 저는 당황해서 묻죠. 아, 저 자유 연기가 남았는데요. 그랬더니 아, 연기 좋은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뒤에 사람도 좀 밀려 있고요. 저는 한동안 제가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 연기를 못했었습니다. 그 시간은 다른 어떤 시간보다도 고통스러웠고 제가 연기를 얼마나 좋아하고 사랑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다짐했잖아요. 좋다, 충분하다 해도 내가 준비한 것들을 끝까지 보여주겠다고. 그래서 저는 용기를 냅니다. 제발 남은 연기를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잠시 곤란한 표정을 짓더니 어쩔 수 없다는 듯 허락을 해주네요. 저는 곧바로 삶에 적응 못하는 한 남자를 연기합니다. 아니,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 어? 너가 이런 식으로 나한테 하면 안 되지. 응? 어디서 진동 소리가 들려요? 바로 앞에서 연기를 보고 있던 연출부 친구가 미안하면서 저쪽 구석으로 가서 작은 소리로 통화를 합니다. 근데 방이 너무 좁아서 그 모습이 저한테 너무나 잘 보이는 거죠. 당연히 집중이 안 되죠. 저는 입으로는 대사를 내뱉지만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어떡하지? 이거 멈춰? 계속해? 그런 사이 저 앞에서 카메라는 저를 노골적으로 찍고 있어요. 근데 그만하자니, 선배님 그만하시죠 라고 한 거를 제가 설득을 해서 다시 하는 건데 자칫 잘못하다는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연기를 멈추지 못하고 어찌어찌 계속 흘러가고 그러다 통화는 끝나고 제 연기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신사역 그 주소 앞 교차로. 차들은 목적지를 향해서 거침없이 달려가고 있는데 저만 혼자 탁 덩그러니 서서 움츠러든 채 원망스럽더라고요. 왜 하필 그때. 어떻게 온지도 모르게 집에 왔습니다. 와이프가 웃으면서 말해요. 오디션 잘 봤어? 잘 봤지. 어떻게 솔직하게 말해요. 아시잖아요, 결혼하신 분들. 집에도 평화가 오려면 연기를 해야 된다는 걸. 제가 뭐 바쁘게 작업하는 배우였더라면 뭐 이번엔 잘 못 봤는데 다음에 잘하면 되지 이러면 되죠. 근데 저 자신도 지금 스스로 내가 지금 배우가 맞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어떻게 솔직하게 말합니까? 다행인 거는 오디션 결과는 한참 뒤에 나오고 더 다행인 거는 저희 와이프는 잘 까먹는다는 거죠. 어쩌면 까먹어주는 척 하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그렇게 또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배달 일을 하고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그렇게 사무실에서 연락이 옵니다. 됐다고. 캐스팅. 생각하죠. 그렇지. 그렇지, 나 배우지. 나 배우야. 그리고 코로나가 한창이던 그때 그 거대한 세트장에 들어가서 두려움에 떨면서 정말 많은 배우들과 함께 촬영을 합니다. 오징어 게임에서 맡았던 69번 캐릭터는요, 굉장히 나약하고 아내와 함께 참가해서 아내를 잃은 참 제가 봤을 때 참 바보 같은 남자였어요. 근데요, 그때 그 자유연기로 준비한 캐릭터와 69번 캐릭터가 너무나 닮은 거예요. 만약 그때 제가 자유연기를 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그 배역이 저한테 왔을까요? 아니요. 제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있을 거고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후회를 하고 있었겠죠. 왜 그때 자유연기를 한다고, 왜 그때 말을 못했을까 하고요. 제가 그 배역을 맡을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준비한 것들을 끝까지 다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여기 깨끗한 종이가 한 장 있습니다. 이 종이는 멀리 가고 싶어요.
하지만 아무리 세게 던져도 평평한 상태에서 이 종이는 멀리 가지 못합니다. 만약 이 종이를 구기고 또 구긴다면요, 우리 삶에서 겪은 실패와 상처, 후회, 그 굴곡들이 힘이 되어서 이 종이는 멀리 날아갑니다. 기회 앞에서 주저하지 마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준비한 것들을 끝까지 보여주세요. 그게 결국 후회를 줄이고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꿔주는 힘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구겨졌던 날들이 우리 모두를 더 멋진 무대로 인도해 줄 겁니다. 행복하세요.